소유가 빠진 덕질은요? 덕질하는 기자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가수 소유입니다. 일 년 구 개월 만에 신곡 가라고로 컴백을 했습니다. 네, 타이틀곡 가라고는요, 제 또 색다른 매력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곡인데 듣고 듣고 또 들어도 듣고 싶은 중독성이 정말 강한 멜로디예요. 또 제가 다양한 스타일링을 많이 많이 시도해봤는데 보고 듣고 또 다양한 즐거움을 즐기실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어, 일단 제일 중요한 거겠죠. 제가 요즘 빠져있는 덕질은요, 음, 서핑입니다. 왜냐면 일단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려줄 수 있다는 매력, 그리고 또 뭔가 한 단계씩 기술을 성공할 때마다 오는 성취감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체가 굉장히 예뻐져요. 네. 서핑은 뭔가 소유라는 제 자신을 좀 더 성장시켜주는, 뭔가 그리고 제 자신이 그냥 아무 생각 없게 만들어주는 그런 것 같아서 그래서 좋아하는데, 어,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만큼 가라고로도 무대에서 정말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예정인데요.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릴게요. 지금까지 소유였습니다. 안녕.